하나 뭐야? 빨리 해명해.
안녕하세요.
그 있던 거.
<laughs> 홍콩 배우 같아.
그죠?
여기서 여기서?
와, 좀 썰어주실래요?
가위 안녕하세요, 조피디입니다. 저는 지금 새벽 여섯 시에 한강을 달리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날씨 진짜 기가 막혀요. 하늘 미쳤다. 와, 자, 빨리 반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자마자 제가 뒤에 붙을게요.
안녕하십니까. 통영 언니, 우리 전우 언니.
출근하네. 안녕하세요. 딱 우리 편인 것 같더라고. 뭐라고요, 이름이?
까만 꼬맹이.
까만 꼬맹이?
까꼬.
깜꼬야, 깜꼬. 깜꼬? 오케이, 오케이, 깜꼬.
뭐야, 베이비 파우더가 보러.
하나 뭐야? 빨리 해명해.
안녕하세요. 설마 이것 때문에 부른 거 아니죠? 어? 이것 때문에 부른 거 아니죠?
숙지 않나, 숙지 않나.
파업자는 뭐다? 파업이다.
이것 때문에 부른 거 아니죠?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퍼펙트 파우제.
그 있던 거, 그 약간 자전거 거리는 걔는 약간 옷 약간 숨 쉬는 그 소재 바람 통과하는 거 되게 쾌적해가지고.
셔츠를 입으면 진짜
데리러 가겠다는 건 아니고 찾아가겠다는 뜻은 아니고.
저 누군지 몰라요, 사실.
저도 영상으로만 뵌 적 있는 분이라서. 어, 분위기가
너무, 너무 내가 이거 더워 보인다고.
어, 더워 보인다 그랬는데.
진짜 더워, 진짜 더워 보이긴 해요.
더워 보이는데. 자,
괜찮아요?
우리 집에도 그런 거 있다고. <laughs> 어? 어? 열 명 되는 거야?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?
혹시 이거 자전거 태워주나요?
오늘 평일에 안 돼요.
아, 평일에 안 되는구나. <laughs> 나 뭐 좀 빨리 달리면 우리가 소리 내는 거 아니야?
그 가끔씩 라쳇 소리를 우리가 내는 것 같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우와.
원래 이거 코스 넣어야지 클라임프가 뜨잖아요.
어, 코스 넣어야 뜨는데.
맞아요. 천사십이에요?
아니, 이거
우와.
바꿔야 되나?
설마.
이따가 없어지면?
저 이타 방지끈 없으시죠?
빵솜님, 빵솜님 육 분대 한번 끊어줘.
저보다 나이 많아서 다행인 줄 아세요.
왜? <laughs> 맞을 뻔했나?
우리는 오늘 편안하게 남산을 즐기러 온 거라고.
어. 아, 정말?
뭐 얼마나 얼마나 좋아. 고요하고.
저분은 저게 천천히 가는 거겠지?
그렇죠.
<laughs>
아주 잘했죠.
야, 남산. 우와. 와, 롯데월드 선명한 거 봐. 와, 오늘 미쳤다, 날씨 진짜. 와.
오! 야! 배 집어넣고.
고양이. 아, 꼭 이런
삼십 분에 여는데 십팔 분 남았어.
뒤에 택시, 뒤에 택시.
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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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차, 차, 차.
하고 있는 거라고.
큰 그림, 큰 그림.
지금 일하고 있는 거죠, 그죠? 아, 진짜 웃긴다 이거. 베이글과 파워젤은.
일하러 간다, 일하러 간다, 일하러 간다.
<laughs> 미쳤다.
개치명석.
홍콩 배우 같아.
그죠?
어.
여기서 여기서?
와, 잘하죠. 잘하셨죠.
건졌는데?
아.
베이컨 좀 썰어 주실래요?
삼겹살은 가위로 잘라.
아, 맞네.
자전거는 조금 타고 수다를 한 세 배는 더 많이 떠는 모임 좋습니다. 아, 아무튼 평일 오전인데 생각보다 좀 너무 늦었는데 빨리 들어가서 업무에 복귀해야겠습니다. 이상 조피디였습니다.